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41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얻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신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9장 22절로 25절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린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받으실 고난과 부활에 대하여 이야기하십니다. 반드시 고난 받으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살아나야 하리라. 이 말은 고난 받아야 하리라, 고난 당해야 하리라, 죽임 당해야 하리라, 그리고 나서 살아나야 하리라. 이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고난 받으실 것이라고, 반드시 죽으실 것이라고, 그리고 반드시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시는 죽음과 부활의 여정에서 고난은 그래서 필수입니다. 사순절마다 고난에 대해서 묵상하지만 참 어렵습니다. 이해할 것 같기도 하고 이해하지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해하고 싶지 않기도 합니다. 진짜 솔직하게는 고난도 싫고 죽는 것도 싫습니다. 고난과 죽음을 통과해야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부활이라면 부활도 별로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를 버리고 자기 따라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주님을 따르고 싶은가? 나를 버리고 매일 나를 죽이면서 그 길을 따라가고 싶은가?
질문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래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살기 위해서는 그 죽음의 길, 고난의 길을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살겠다고 고난당하지 않겠다고 버티다가 그 길을 가지 않으면 그 다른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고난과 죽음이야말로 참된 삶을 위한 길이요, 십자가 지고 가는 길이야말로 생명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고통을 제거하거나 해결해 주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대신 아들을 통해 그 고통 속으로, 우리 인간의 고통 속으로 직접 들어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고통받으시고 고통을 이겨내십니다. 그것이 주님이 가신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고통, 이웃의 고통에 우리 주님처럼 다가가야 됩니다. 때로 그 고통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계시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할 만큼 큰 고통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우리는 그 순간에 결코 하나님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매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내가 지고 가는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한한 거리가 있다면 십자가는 그 거리에 놓인 다리입니다. 이 십자가를 건너 하나님께로 부활로 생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길로 나아가는 이 사순절, 우리의 신앙의 여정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인하고 우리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